안녕하세요. 강혜영의 친절한 역사 이야기 115번째입니다. 오늘 강연 제목은 분열의 시대에 통합을 외친 몽양 여운형 선생입니다. 올해가 광복 80주년입니다. 광복 80주년이 되었지만 기억되지 못하는 이름이 바로 여운형입니다. 근현대사 인물들로 많은 평전이 쓰여지고 있는데요. 평전이라 그러면 작가의 평론이 더해진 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근현대사 인물들 중에 평론으로 가장 많이 쓰여진 이름이 여운형입니다. 그만큼 논란이 많은 인물이란 얘기가 됩니다. 저에게는 이 인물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이분은 당연히 독립운동가이기도 하고요. 통일된 조국을 만들고자 굉장히 애를 썼던 좌우합작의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재미있게도 이분은 굉장히 잘생기고 말도 정말 잘하고 그리고 만능 스포츠맨이었습니다. 굉장히 이야기할 거리가 많은 분입니다. 여러 가지로 나누어서 이분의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12번 테러를 당한 남자입니다. 그가 12번 테러를 당한 장소들입니다. 비교적 가까운 서울 지역에서 테러를 당했는데요. 1947년 3월에는 누군가가 그의 집 아궁이에 몰래 폭탄을 넣어두고 간 거예요. 그래서 집에 폭탄이 터져서 반파되었습니다. 다행히 여운형 선생은 집안에 없으셨기 때문에 큰 피해를 보진 않았죠. 하지만 이런 테러를 당하고 나면 가족들이 모두 공포에 떨게 되겠죠. 그리고 몇 달 후 1947년 7월에는 납치를 당했습니다. 3명의 괴한에게 납치를 당해서 거의 죽을 뻔했어요. 낭떠러지로 뛰어서 겨우 목숨을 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그에게 일찍부터 테러의 위협이 있다는 정보들이 많았습니다. 2차 미소공동위원회가 개최될 거라는 기쁜 소식에 많은 사람들이 파티를 열었는데 그 파티장에서 수도경찰청장이 여운형 선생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에 대한 정치적 반대자들이 당신의 목숨을 노리고 있으니 서울을 떠나서 시골에 응가하는 것이 좋겠다. 그런데 사실 이건 권유가 아니라 정치를 그만두고 조용히 지내라라는 협박이나 다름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1947년 7월 17일 결국 암살을 당하시게 되는데요. 그날 아침 자신이 암살당할 걸 예견이라도 한 듯 가까운 지인에게 편지를 띄웁니다. 김 선생에게는 하는 말이오만 나는 공포로부터 자유가 없어. 일본의 항복으로 조선의 해방이 되었지만 미군정 하에서 국립경찰로 채용된 친일파의 손아귀에 아직도 나는 고통받고 있소이다. 그는 여러 차례 암살 위협을 받았지만 나에게 다른 길은 없다. 죽어도 이 길을 가야 한다. 그렇게 자신의 길을 꿋꿋이 갔습니다. 그리고 결국 1947년 7월 19일 암살됩니다. 그가 총을 맞고 숨을 거두기 직전 남긴 말은 조국, 조선이었습니다. 그는 어떻게 암살되었을까요? 미소공동위원회를 위해서 미군정 관련자와 만나고 집으로 가던 길이었습니다. 차를 타고 골목에서 나와서 혜화동 로터리에 막 진입을 했었는데 천천히 차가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앞부분에 큰 트럭이 길을 막고는 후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 앞에 트럭이 있으니까 따라서 후진을 하면서 조금씩 뒤로 가고 있었죠. 차가 굉장히 서행을 하고 있었던 차에 한 젊은이가 차에 뛰어들었습니다. 그 당시는 차에 에어컨이 없었어요. 그래서 7월 19일이면 더위가 한창일 때죠. 창문을 다 열어놓고 있었습니다. 그 창문 사이로 세 발의 총을 맞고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암살 당시에 입었던 여운형의 피 묻은 옷은 여운형 기념관에 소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켓의 안주머니에서는 이렇게 수첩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수첩에는 꼼꼼히 뭔가를 열심히 메모한 흔적들이 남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8월 3일 여운형 선생에 대한 장례식이 있었습니다. 무려 60만 명이나 되는 추모 인파가 모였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인민장, 그러니까 지금으로 얘기하면 국민장인 거죠. 많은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슬퍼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죽음을 슬퍼하면서 1000장이 넘는 만장을 장례식 앞에 세웠습니다. 만장이라는 건 죽은 이를 그리면서 슬픔을 적은 글입니다. 그 만장이 수천 점이었는데 그 중에 가족들이 117점을 남겨두었고 그 117점의 만장은 몽양기념관에 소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늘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통일된 조국에 묻히고 싶다. 그래서 여운형 선생의 시신은 포르말린으로 방부 처리가 되어서 쇠로 만든 관에 들어 있습니다. 통일이 되는 날 다시 꺼내와서 무덤을 만들어 드리려고 했던 거죠. 그리고 돌아가신 여운형 선생의 얼굴은 이렇게 데드마스크로 만들어져 여운형 기념관에 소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운형 선생은 어떤 분일까요? 이제 매력적인 그의 모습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